할렐루야, 우리 중고등부 선생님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번 주부터 우리 중고등부 교사 기도회 때 함께 서로 공과 시연을 하면서 또 서로 양육되어지고 또 우리 선생님들에게 어떤 필요한 부분들을, 어떤 실제적인 부분들을 또 함께 채워가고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우리 선생님들에게 어떤 실제적인 어떤 어려움들과 질문들에 대한 좀 답을 드리고 싶어서 우리 선생님들에게 질문을 받았는데요. 공통적으로 비슷한 맥락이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저는 한편으로는 참 막막했습니다. 왜냐하면 원론적인 이야기밖에는 떠오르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질문들과 어려움들은 바로 이것이었는데, 내가 아이들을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 아이들을 사랑하려면 실제적인 어떤 포기와 대가를 치러야 되는데 주중에는 삶에 치여서 바삐 살다가 주일에만 아이들을 반갑게 맞이하고 환영해 주는 것이 이중적인 모습인 것 같고 좀 잘하지 못하는 모습인 것 같아서 참 많이 그 부분이 어렵고 고민이 된다라는 질문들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 계속 그것을 보다 보니 느껴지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고독하고 외롭구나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고독감을 느낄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우리 삶에 대한, 자기 자신에 대한 관점이 흐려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균형 잡힌 시각으로 우리를 이끌어줄 그 목소리가, 객관적인 목소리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을 바라볼 때에 또 누군가를 바라볼 때에 어떤 관점이 흐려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자존감은 더 낮아지고 교만함은 더 높아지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이고요. 더욱이 실제 상황보다 더 안 좋게 보이거나 더 좋게 보이거나, 그리고 쉬운 결정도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고 또 한편으로는 더 충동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것은 바로 우리의 삶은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다는 것인데 그 관점을 놓치기가 너무나도 쉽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물고 뜯으려고 하는 실제적인 원수가 있고 그 원수가 가장 내세우는 전략은 바로 우리를 고립시켜버리는 것입니다. 외롭게 만들게 하고 그 무리로부터 이탈하게 만드는 것이죠. 양이 무리 안에 있을 때는 원수의 공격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양이 혼자 있을 때는 원수의 공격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또 원수의 공격과 또 그들이 주는 생각들에 많은 어려움과 또 고민들이 또 자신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우리 선생님들이 가장 먼저 해줘야 되는 것은, 필요를 채워줘야 되는 것은 서로가 서로에게 연결되어질 수 있도록, 서로가 관계를 맺어갈 수 있도록 해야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제가 작년에 코로나 시즌에 우리 선생님들과 모임은 갖지 못했지만 우리 처장단과 또 교회학교 내에서는 우리 교회학교 교역자님들과 매주 같이 식사도 하고 모임을 가지면서 본의 아니게 많은 교제 가운데 자연스러운 어떤 공동체 내지는 어떤 팀, 어떤 소그룹이 형성되었고 그 관계 안에서 사역들을 해나갈 수 있었습니다. 저도 그 전까지는 많은 이야기들을 들었거든요. 설교가 어렵다, 어떻다 저떻다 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면서 참 많이 고민도 하고 많이 침울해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너무 사람들의 그 귀에 귀 기울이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지경까지도 갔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작년 같은 경우 그렇게 우리 처장단과 또 교회학교 교역자님들과 같이 팀을 이뤄서 사역을 하다 보니 그런 것이 전혀 없었고 그 교제와 관계 가운데 저에 대한 어떤 객관적인 시선과 점검들을 그 즉시 즉시 해나가면서 또 서로의 도움을 받으면서 또 서로가 서로에게 연결되면서 참 재미있고 감사하게 많은 사역들을 이루어갈 수 있었습니다. 스타벅스 그 공고를 보면 스타벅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자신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스타벅스는 전 세계 76개 지역의 시장에서 수만여 명의 파트너들이 근무하는 세계 최고의 커피 전문 회사로 윤리적인 어떤 구매와 로스팅 기술을 통한 철저한 품질 관리와 기업의 사회적 책임 완수를 통해 특별한 스타벅스의 경험과 문화를 한 잔의 커피와 함께 제공하고 있다라고 자신들의 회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사람들을 구인하는 그 광고에서는 이런 문구가 눈에 띄었습니다. 공동체를 만들라, 누군가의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라. 그러면서 이렇게 제안합니다. 스타벅스에서 일하십시오. 근사한 커피로 하루를 즐기면서 이웃과 친구들이 함께 어울리고 다시 가까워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당신은 누군가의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스타벅스는 커피를 파는 것이 아니라 커피를 통하여 어떤 그 공간 안에서 특별한, 즉 그것은 관계를 형성해 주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스타벅스를 경험해라. 스타벅스는 단지 커피를 즐기는 것이 아니라 스타벅스를 경험하는 어떤 군중 속의 고독함 가운데 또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피하면서도 동시에 그 관계를 갈망하는 이 시대 가운데 스타벅스는 커피를 통하여 그 공동체를, 그 관계를 판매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참 눈에 띄었습니다. 과연 교회 역시도 세상이 이렇기 때문에 이래야 된다라기보다 사실 교회가 그러한 곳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어떠한 내 개인적으로 일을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관계 속에 관계를 맺어가면서 그 관계 속에 또 사람들을 초청하면서 또 그 가운데 그리스도의 어떤 사랑과 어떤 격려와 위로와 때로는 죄에 대한 어떤 경각심과 또 훈계를 함께 이루어가면서 그런 예수님의 몸된 지체로서 존재하는 것이 교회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선생님들도 그렇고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요즘 어떻게 지내? 라고 물어보면 다 괜찮다고 합니다. All good, 모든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정말 모든 것이 과연 좋을까요? 우리 모두는 관계적인 존재입니다. 창세기 1장, 2장을 보면 하나님이 엿새 동안 천지를 창조해 가시면서 모든 것이 좋았더라고 말씀하시고요. 엿새째 사람을 창조하시고 나서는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창조의 목적에 대한 어떤 계획과 목적을 쭉 보여주신 다음에 갑자기 창세기 2장 중반부에 가서는 좋지 않은 것을 지적하십니다. 창세기 2장 18절인데요. 야훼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그 모든 것이 좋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가운데 단 한 가지 좋지 않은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존 오트보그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하나님이 이것을 지적하시는 이 시점에서의 이 시점은 아직 인류가 타락하지 않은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아직 죄나 불순종이나 어떤 불신앙이 있기 전에 이미 하나님과 동산을 거니면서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진단은 사람이 혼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향하여 진단하실 때 그 사람이 혼자 있고 또 그 혼자 있는 것이 보시기에 좋지 않다라고 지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크게 두 가지의 공허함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형상의 공허함이 있고요. 또 하나는 사람 형상의 공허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과 친밀한 인격적인 관계를 누린다 할지라도요, 우리 한켠에는 또 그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갈망이 있고 그거에 대한 공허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과 함께하고 죄가 없었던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그 인간을 보실 때 혼자 사는 것이 혼자라고 말씀하시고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진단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아버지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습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죠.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아주 친밀한 관계 가운데 하나의 본질 속에 세 위격으로 존재하시며 서로 의미 있는 관계 가운데 살아가시는, 존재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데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하나님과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까지도 갈망하고 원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지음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관계에 대한 갈망을 갖고 있는데요. 이것은 결국 예수님의 궁극적인 꿈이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죽음에 직면했을 때 정말 그 사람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 사람의 소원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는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가까워질수록 예수님은 무엇을 이야기하셨는가? 바로 요한복음 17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1절을 보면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로 가시면서 가장 관심을 두셨던 것은 바로 제자들이었고 그 제자들이 하나가 되는 것. 하나님이 하나이신 것처럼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이신 것처럼 그 제자들이 하나가 되는 것에 예수님의 관심과 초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삼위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됨을 이루고 계시는가? 서로 기뻐하시고 서로를 격려하시고 서로를 지원하시고 또 서로를 사랑하시고 서로를 존중하시고 서로를 영화롭게 하시는 가운데 온전히 하나로 계시는 것과 같이 우리도 그 정도의 수준에 이르는 그 관계 속에서 우리가 존재하기를 바라셨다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그 기도의 끝자락에 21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결국 예수님의 어떤 가르침과 그 삶과 삶의 신뢰성은 바로 다른 데 있지 아니하고 바로 우리들의 관계 맺는 방식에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서로 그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온전히 하나가 될 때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이 실제적으로 믿을 만한 가르침이 되고 삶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프란시스 셰퍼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서로 맺는 관계는 이 세상이 우리 메시지의 진실성을 판단하는 데 사용하는 기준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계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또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러한 방식으로 관계를 맺어가야 되는데 힘써야 될 것입니다. 제가 이번 한 2, 3주 동안 우리 선생님들과 면담을 가지면서 참 많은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사실 10분 정도 짧게 마치려고 했는데 또 처장단 선생님들이 또 처음 면담하는 것이니만큼 그래도 차라도 마시면서 좀 오래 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해서 좀 미뤄지더라도 우리 선생님들과 한 분 한 분과 함께 차를 마시면서 교제를 했는데요. 때로는 예기치 않은 방향으로 이야기가 흘러가는 것 같다가도 그 이야기 가운데 결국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들이 있었고 또 하나님이 전하고자 하시는 메시지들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꼭 목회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다양하게 그러한 관계를 맺어갈 때 우리는 의미 있는 관계를 맺게 되고 그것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구성원이 강한 소속감을 지닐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교회가 되어야 하고 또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될 때에 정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그러한 정말 예수님의 몸된 교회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진정 우리는 우리 아이들을 단지 어떠한 프로그램이나 어떠한 사역과 어떠한 외적인 것으로 먹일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그러한 관계들을 맺어가고 또 우리의 반 아이들과 그러한 관계를 맺어가는 가운데 우리 아이들을 그런 관계로 초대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 또 우리가 그 하나님 안에서 서로 하나 되는 그 관계 가운데 우리 아이들을 초청할 때에 진정 우리 아이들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먼저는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하여 함께 그러한 관계를 맺어가기를 바라고요. 또 그 관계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그것들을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앞으로 2달간, 3개월간 함께 진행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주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